안녕하세요, 구루 여러분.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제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고 있어서 좋네요. 비트코인, 테슬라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3% 상승했고 신고점을 경신했어요. 470 근처에서 마감했는데 10월에 매도했을 때보다 조금 높네요. 하지만 130% 상승을 잡았으니 조정 후 재진입할 계획입니다. 비트코인, 테슬라, 엔비디아 차트를 보겠습니다. 엔비디아에 다시 진입하고 싶어요. 매수 주문을 설정하고 포지션을 쌓기 시작할 겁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세요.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란에 남겨주세요. 제 덕에 돈을 버시면 소셜미디어 마케터 고용해서 평화와 반전 메시지를 전하고 자연과 나무를 보호하세요. 이제 비트코인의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구글은 0.5% 하락했고 금은 4,300에서 변동 없었습니다. 테슬라 3% 상승, 신규 사상 최고치. 비트코인 1% 상승, 전체 시장 1%, TON 3%, UNEA 2% 상승. 비트코인 87천. 주간 차트에서 비트코인은 과매도 상태이고 우리는 일종의 지금 5일 남았는데 doji candle이나 반전 패턴이 형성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본식 candlestick을 지켜볼 거예요. 비트코인 indicator bot은 여전히 매도 신호예요. Red cell은 아직 매수 신호를 발동하지 않았어요. 크립토 구루 bot도 매도 상태, 매수 신호 없음. 더 자세히 볼게요. Stochastic은 과매도 상태예요. 과매도일 때 매수, 과매수일 때 매도하는 게 원칙이죠. 암호화폐 마스터 코스에서 가르치듯 점선 위는 비트코인 indicator bot과 일치해요. 4월 관세 뉴스 때 과매도 됐을 때가 매수 타이밍이었죠. 8월이나 7월에 과매수 됐을 때는 매도할 시점이었어요. Stochastic에서 확인할 수 있죠. 점선 아래는 보통 매수 타이밍입니다. 점선 위는 과매수와 double top일 때 매도 타이밍입니다. 점선 아래는 여전히 매수 타이밍입니다. 지금 우리는 비트코인 매수 포지션에 있습니다. 이게 주문을 넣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83, 80, 74, 69에 주문을 넣었고 현재 비트코인에 약간의 포지션을 구축했습니다. 지금 반전 패턴이 형성되기 시작했지만 지난주에 경고했던 bear flag가 실현됐습니다. Bear flag와 rising wedge는 압력을 쌓다가 결국 웨지 바닥을 돌파합니다. 그 하락의 목표치는 약 8만 달러 수준입니다. 이제 더 내려가는지 지켜봅시다. 하락하면서 제 거래 일부가 실행됐습니다. 비트코인에서 제 거래 중 일부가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추가했고 rising wedge 때문에 하락할 것 같아 절반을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더 추가했는데 에서 추가하고 85까지 내려갔다가 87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거래는 아직 2,000달러, 2,200달러 하락 중이지만 1비트코인 거래라서 포지션이 쌓이고 있어요. 83, 80, 74에 또 다른 주문이 있습니다. 에 비트코인 절반을 더 설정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약간의 여기 지지선이 형성되고 있네요. 그래서 85에 비트코인 반 개를 더 주문하면 2,000달러, 2,170달러, 42,000달러가 들고 수미배 레버리지에 청산가는 80K지만 마진을 추가해서 제 청산가는 79K이고 TON과 UNI도 조금 하락 중이네요. UNI와 TON을 살펴보고 이 포지션들에 더 추가할지 검토해 볼게요. 주간 차트를 빠르게 보고 테슬라와 엔비디아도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포지션을 구축하고 싶어요. 테슬라는 오늘 3% 상승했습니다. 주간 차트에서는 현재 매우 과매수 상태입니다. 과매수 구역에 진입한 것을 볼 수 있어요. 테슬라가 이렇게 과매수된 마지막 때는 10월에 사상 최고치인 400달러를 기록했을 때였고 달러였고 지금은 489달러예요. 죄송합니다. 이전 최고치는 관세 도입 전인 2024년 12월이었습니다. 관세 이후에는 하락했고 트럼프가 집권했을 때 관세 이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일론 때문에 480에서 230까지 큰 관세 공황이 있었고 거기서 매수했어요. 그 후 116% 올랐고 10월에 470달러대에서 팔았다가 381까지 조정됐는데 그 stochastic 조정에서 매수가 좋았어요. 거기서 11월 17일 저점 이후로 28% 상승했어요. 테슬라는 4월 관세 저점 이후 28% 상승하며 급등하고 있어요. 일본계에서도 과매수 상태고 신고점을 찍었지만 이 bull flag를 돌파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bull flag가 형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폴이었고 그 다음에 넓어지는 하강 쐐기가 있었고 그게 bull flag를 만들었어요. 그 폴의 기저가 테슬라가 이 패턴으로 달릴 수 있는 거리예요. 여기서 측정하면 이 돌파로 테슬라의 목표가는 500, 588달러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PE 비율이 너무 높아서 재매수를 기다리고 있어요. PE 비율이 300을 넘어서 383이나 339에서 다시 매수하고 싶어요. 엔비디아는 177까지 조정됐고 주간 차트를 보면 이제 엔비디아가 과매도 상태가 되기 시작했어요.
엔비디아가 주간 차트에서 과매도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켜보세요. 과매도 상태일 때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차트 상단과 하단을 보세요. 주간 stochastic에서 과매수일 때는 매도할 시점이었습니다. 여기서는 double top이 형성됐을 때 매도할 시점이었을 겁니다. 5년 4월 주간 stochastic에서 과매도 됐을 때가 매수 시점이었습니다. Stochastic에서 과매수 됐을 때는 매도할 시점입니다. 이제 이해하시겠죠? 지금은 과매도 영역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152에서 주요 지지선에서 매수하려고 했습니다. 왜냐고요? 일봉 차트를 보면 엔비디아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어깨, 머리, 어깨. Head and shoulder의 머리 기저부를 측정하면 제가 스톡 마스터 코스와 크립토 마스터 코스에서 가르치듯이 머리 기저부를 이동하면 그걸 측정하면 목표가는 연간 지지선 근처인 142 정도입니다. 오늘 엔비디아의 152달러와 142달러의 매수 주문을 설정할 예정입니다. 주간 차트를 보면 지금 진입할 만합니다. 하지만 주간 stochastic은 과매도 상태입니다. 그러나 일봉과 4시간 봉에서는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보입니다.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좀 걱정되네요. 반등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 head and shoulder가 해소될 때까지는 long 포지션을 잡고 싶지 않습니다. 이 달러는 엔비디아는 152달러와 142달러, 테슬라는 383달러와 339달러의 매수 주문을 넣겠습니다. PE 비율이 너무 높아서요. 이상 업데이트이고 비트코인은 8만, 8만 3천, 8만 5천, 7만 4천 달러의 매수 주문을 넣었습니다. 이제 구글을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307달러. 약간 rounding top이지만 여전히 bull flag처럼 보여서 포지션을 유지하겠습니다. 구글의 PE 비율은 테슬라처럼 300이 아닙니다. 단지 30 정도로 황금비에 가까운 30 PE 비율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매출은 정말 엄청나서 내 구글 포지션을 계속 유지할 거예요. 엔비디아 주가 수익 비율은 현재 엔비디아 주가 수익 비율은 43이에요. 구글보다 훨씬 높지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조정될 수 있어요. 황금 비율은 20이에요. 작년에 엔비디아는 1,300억 달러 매출에 720억 달러 이익을 냈고 구글은 거의 4천억 달러 매출에 1,000억 달러 이익을 냈어요. 그래서 지금 구글이 제 주요 포지션이에요. 테슬라도 다시 추가하고 싶어요. 조정 시기에 3339, 383 정도에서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오늘 152와 142의 매수 주문과 알림을 설정할 거예요. 여기에 알림을 설정할 거예요. 이 모든 것을 크립토 마스터 코스에서 차트 설정하는 법과 함께 가르쳐 드려요. 테슬라는 384와 339에 비트코인에도 알림을 설정하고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더 요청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현재 비트코인과 일부 톤 유니 포지션을 보유 중이에요. 톤과 유니도 한번 살펴볼까요? 톤은 주간 차트에서 꽤 과매도 상태이고 상승 전환을 시도하고 있어요. 톤에서 하강 쐐기 패턴이 형성 중이에요. 일봉에서는 하강 쐐기가 돌파했다가 지금 재테스트 중인 것 같아요. 여기서 반등이 온다면 143에서 지지선이 형성되고 있으니 톤 143에 매수 주문을 넣을 거예요. 톤을 16,000달러어치, 아니 18,000달러어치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톤에 1.20달러와 1.20달러의 매수 주문을 걸어뒀어요. 이 1.20달러 주문을 취소하고 최근 며칠간 하락했던 지점에 새 매수 주문을 넣을 거예요. 계속 이 지점에서 반등이 일어나고 있어서 여기에 매수 주문을 넣으려고 해요. 149에 10,000달러어치 톤 매수 주문을 넣을게요. 그리고 더 많은 매수 주문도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유니스왑도 다룰 예정이에요. 텔레그램에 참여해보세요. 현재 213명의 회원이 온라인에 있어요. 사람들이 토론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있어요. CPI는 목요일, 즉 내일 발표되는데 인플레이션율이 높으면 시장은 아마 하락할 거예요. 비트 60K 보너스, WEYX 200 보너스, KYC 무료, $200 가입 신청 가능해요. KYC는 가능하다는 뜻이고 무료는 전 세계 어디서든 개인적으로 거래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제임스 크립트 텔레그램 9,000명 트레이더와 jamescryptoguru.com에서 강의와 봇을 통해 모든 것을 배울 수 있어요. 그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은 104,000달러를 벌었어요. 이 사람은 페라리를 샀고 122% 수익을 올렸어요. 이 사람들 모두 확인해보세요. 어제 영상을 보면 10개 중 4개 2600회 조회됐어요. 여러분, 이 영상들을 왓츠앱에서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왓츠앱에서 친구 3명에게 공유해주세요. 매일 업데이트 정말 좋아요. 제임스, 비트코인 하락을 완벽하게 예측하셨네요. 커뮤니티에 대한 당신의 헌신은 정말 대단해요. 고마워요. Come on. 이더리움은 어떤가요? 다음 영상에서 다룰게요. 캐스퍼 두 가지 요청이 있네요. 그것도 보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 캐스퍼를 다룰게요. 감사합니다. 구루님. 비트코인 70K까지 기다렸다 참여할게요. 에서 100만 달러 프로젝트는 어떻게 됐나요? 계속 진행 중이에요. WEEX에 더 많은 거래를 설정해야겠어요. 더 많은 매수 주문을 넣을게요. 계좌가 약간 하락했어요. 비트코인 하락 후 현재 약 9,000달러 정도예요. 캐스퍼에 대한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미 최고점이었어요. 8만까지 조정됐으니 50% 하락한 셈이죠. 우리는 자금을 모으고 복리로 불려요. 저를 팔로우했다면 수익은 지키는 거예요. X에서는 109,500명의 팔로워가 있어요. 거기에도 정보를 올리고 있어요. 비트코인 약세 신호가 나타나고 있고 제가 원하는 건 테슬라는 신기록 또는 거의 신기록에 근접해 있어요. 잘했어 일론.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해주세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캐스퍼에 대해 분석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캐스퍼를 다룰게요. 테슬라는 380 지지선에서 다시 매수하고 싶어요. 주가가 하락하면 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테슬라의 주가 수익률은 300, 현재 가치에 맞는 수익을 내려면 300년이 걸립니다. 테슬라는 300년이 걸리는데 엔비디아는 40년이었고 워렌 버핏에 따르면 황금 비율은 20 이하입니다. 엔비디아가 다시 매수할 만한 가격에 가까워지고 있어서 저는 다시 엔비디아 포지션을 쌓기 시작할 겁니다. 구글은 아직 제 포지션의 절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10월에 470에 매도한 후 아직 매수하지 않았고 비트코인은 포지션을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